제가 그거, 그거 뭐 체육대회 가서 뭘 했죠? 오늘? 하나 얻은 거? 기억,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라나? 잠시만요. 비춰줘야 되니까. 뭐, 어떤, 어떤 자식인지 몰라도 이거 뭐 광고 하나 이상한 거 찍었네요. <clears throat> 잠시 우리를 놓쳐 슬 족같네요.
축구 다 빠진 거.
광고. 예, 넘기겠습니다. 자, 사 분. 뭐야? 왜 안 먹어? 아, 뭔데? 이 새끼, 이 새끼 때문에 축구를 뛰었어요, 제가. 축구 존나 뛰기 싫은데, 처음 봤는데, 이 새끼 때문에 축구 뛰었어요. 예. 진짜, 예, 어이가 없었어요, 진짜. 저 축구 존나 싫어하는데, 다, 저 진짜 지금 잠 한숨도 못 잤거든요? 저 염보성 씨 때문에 축구 뛰었어요. 아니, 말도 한 번도 안 걸다가 갑자기 남순님 안녕하세요 하면서 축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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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 철구랑 남사다! 막 이러는데 제가 어떻게 또 뺍니까 또. 예? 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 장난이고, 아무튼 근데 처음 만났는데 꽤 어색하지 않아요. 연, 염봉성 씨, 염봉성 씨. 약간 사람 좀 이게 뭐라 해야 되지? 편하게 만드는 그런 관상, 관상을 갖고, 갖고 있어요. 음. 붙임성도 좋고, 생각보다 방송에서 볼 때는 약간 조금 잘 웃고 그래가지고 약간 좀 실제로 보면은 약간 어떤 느낌인가 궁금했는데 굉장히 착해요. 네. 굉장히 착해요. 음. 아, 삼촌부인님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심천부인 형님 고맙습니다. Yes, yes, thank you. 우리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자, 오늘 아무튼 여기, 여기부터인데, 음, 영상 보실 영상이, 어, 렉 오지에 걸리네. 연보 열혈이 연봉선이야? 아, 진짜요? 어, 렉이 잠깐만 렉, 렉 걸려가지고요. 될 겁니다. 사 분, 여, 여기서부터 여기네요. 자,
우리 뭐 스태프분들 안 계시나요?
진짜 힘들어요. 내가 다 갖고 있거든요.
제가
야, 뭐 시다바리 하러 왔나? 오, 패스 잘해.
번호를 땄어요.
야, 연메시.
번호. 일단은 이거 일단 보시면은 여기 아시겠지만 이게 저예요.
오.
이게 전데, 예, 제가 이거 축구 하다가 제가 축구 제가 운동신경이 좋은데 일부러 개그, 개그한 부분이거든요. 오늘 개그했어요. 카메라가 있다는 걸 제가 인지를 했죠. 왜 못했겠습니까, 여러분들. 인지를 했어요. 예. 인지를 해버렸어요. 예. 자, 이거를 좀 닫고 보여드릴게요.
Namsoon 형님 또 의외로 잘하는데, 어, 아이고, 허당 새끼.
예.
거의 이기강 업그레이드.
여러분, 여러분,
저 씨발 엄상용 새끼.
저 지금 노란 팀에 짐 다 갖고
축구하는 여러분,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거는 치워주셔야 돼요.
자, 제가
위험한데.
있어서 힘들어요.
예.
일부러 자빠진 거예요. 진짜로.
와,
일부러.
우리 뭐 스태프분들 안 계시나요?
일부러 자빠졌어요. 거짓말 안 하고. 예?
진짜 힘들어요. 내가 다 갖고 있거든요. 야, 뭐 시다바리 하러 왔나? 오, 패스 잘해.
자, 연보성님 야 주고 받죠?
야, 연메시, 오.
방송이 켜져 있는 거 알고,
오, Namsoon 형님 또 의외로 잘하는데, 어, 아이고, 허당 새끼. 거의 이기강 업그레이드 버전이구만.
예.
아따, 어버버 대면서 몸개그 지리네.
일부러. 일부러 웃기려고 한 거죠. 일단은 제가 뭐 나가가지고 제가 무슨 뭐 제가 뭐 이강씨처럼 제가 뭐 폼, 엄청나게 폼 부릴 것도 아니고 그냥 저는 그냥, 그냥 저렇게 한 거죠. 어, 몸개그라도 하자. 음. 자, 다음은 좀 개이득인 부분 또 있어요. 예. 틀면서 노가리를 해야 되는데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인데 한전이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코 형님이 너무 웃겼어 진짜. 아, 지코 형님 너무 웃겨가지고 아, 배꼽 빠질 뻔했다 진짜. 다시 한번 비춰드릴게요. 아, 이거 하여간 귀찮아 죽겠어 이거. 자, 셀리가 아주 셀리한테 칭찬해줘야 될 게 방송 오늘 방송 잘했어요 셀리. 지연이님도 잘했지만 셀리가 고생 고생 잘했어요. 어, 지연이 챙기고 뭐 일찍 와가지고 진짜. 예. 자, 오늘 이 뒤풀이 썰 볼게요.
황사가 심한 날엔 아이봉하세요. 봄철 황사는 눈에도 이렇게
그거 왜 썼냐고요? 아, 빼, 빼도 돼요.
자, 아침에 놀러 다니는 거 너무 피곤해요 진짜.
아니, 뭐 미세먼지 해서 챙겨주던데? 지송이가?
일단 가, 일단 가는데 한전이다님 감사합니다.
그럼 완전 끼 그래가지고 개피났죠.
일단 오늘 갔을 때 제일 체육대회 수혜자는 꿀꿀선아님인 것 같아요.
남편 맨키로.
꿀꿀선아. 각자 뭐 어떤 방송 그거에 따라 좀 약간 저는 철구 결혼식 가서 약간 수혜를 받다면은 이번에는 체육대회 때는 꿀꿀선아님이 약간 재평가가 되고 좀 약간 좀 그죠?
잠깐만. 야, 잭은! 야, 지현야! 지현아, 야, 잭, 잭, 잭! 잭, 잭! 너 잭 어디 있는데? 잭, 얘 잭이 있어야 돼.
그죠?
보조 배터리는 상관없고.
확실히?
어.
확실히 수혜를 많이 봤어요.
잭, 잭 어디 있는데?
네. 오늘 좀 많이 많은 역캠분들을 봤는데 근데 많이 피곤했어요. 많이 피곤하고 하, 그냥 피곤 저 오늘 지연잉이라 이게 우리 그 남아존 때문에 갔는데 음.
너 뭐, 너 김군이 너는? 아, 잭, 잭, 잭.
아, 찡!
어.
잭이 없어가지고 이거 튕기면은 좀 아깝잖아.
셀리가 진짜 고생을 했어요.
이거 어차피 시작하면 다 꺼버리지.
진짜 투, 진짜 그 셀리는 역캠의 정석. 그러니까 역캠을 일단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은 셀리 방송을 보세요.
어, 어, 이, 아, 어, 아닌데? 저거야, 저거, 저거, 저거.
공부하면 돼요. 셀리 보고 공부하면 돼요.
아니, 좌측, 좌측, 좌측.
예, 진짜 셀리가 정석이에요. 진짜 역캠에. 모든 역캠들이 거의 좀 하, 셀리랑 좀 친한 역캠들도 셀리 따라하는 사람들 많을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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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기, 저기 있을까?
그지? 역캠의 교과서라고 보면 되지. 음. 이게 지금 별로 어 이거 처음 이거 처음부터 봐야 되나?
아, 그 시즌 뭐 어쩌죠. 얘기하자.
오늘 처음으로 처음으로 아 두 번째인가?
얼, 얼, 얼참, 얼짱 충짱.
케빈님하고 얘기했어요. 운영자님하고. 운영자님이 어 저 저한테 기대가 크대요.
뭐, 무슨 조야? 이름이 뭐야? 나는 이 무슨 조야? 이 노랑, 노랑이는?
기대가 크답니다. 중간부터 중간으로 좀 갈까?
네.
여긴가?
네.
자, 꿀꿀선아님을 만났죠?
꿀꿀선아님이세요? 오, 예. 아, 그게 아니라,
제가 막 찾았어요. 여기서 꿀꿀선아님 막 찾았어요.
이분, 저 이분이야? 저, 저 분이 꿀?
난 몰랐어. 꿀꿀선아님이 어떻게 생긴지.
저 이쁜 분 같긴 해.
긴가민가 했지.
그분은 만나는 비제이마다 다 높아.
어머. 어디? 여기 아니에요? 이분? 이분 아니에요? 그나마 좀 이분이, 그나마 조금, 그나마 좀, 맞아요? 아, 카메라.
근데 이 꿀꿀선아님이 몸매가 조금 베이글이더라고.
안녕하세요. 꿀꿀선아님이세요? 오, 예. 아, 그게 아니라, 어, 저도 이게, 꿀꿀선아님 되게 이쁘시다고 그래가지고, 예.
얼굴이 진짜 요만해. 얼굴 주먹만 해.
어, 돼지예요?
네, 네, 살아있죠.
살아있어요? 우와, 우와,
키우는 애.
얼굴 주먹만 해요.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어, 알아봐도 돼요?
스물한 살.
예. 네 아빠야. 너 아빠야. 아, 아 죄송해요. 예. 예. 저, 저, 어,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개를 확 젖히세요.
너무 싫어하시네. 아, 싫어하네.
지, 돼지를 좋아한다고 진짜 돼지를 키우나 봐.
너무 싫어하네. 예.
지금 근데 저 돼지가 크면 엄청 커지지 않아?
그렇구나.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그, 그, 시청자분들이 선아님에게 한번 이렇게 게스트 한번 모시라고 난리인데, 어떻게 생각 있으세요?
아, 아, 네, 생각은 있죠.
생각은 있다고요?
네, 근데 제가 좀 합방할 때
번호를 땄는데 번호가 연락이 안 온 것 같아.
네.
모르겠어가지고.
마, 게스트를 망치는 거는 제 몫이에요.
아, 애완용 돼지를 안 큰다고? 어.
저만 믿으시면 돼요.
아,
예. 그럼 어떻게 연락처라도 교환은 가능할까요?
나 연락처를 받았는데
이거 보,
번호를,
전화 연락이 안 와, 안 온 것 같아.
예, 아, 본인 걸로 이렇게 켜놔 있죠, 지금.
네,
그럼 저 여기다 찍어주세요.
안 왔어.
예.
내가 문자 한다 그랬나?
아니, 강아지가 있으니까 내려도 돼요?
아, 찍어줬, 아, 어, 찍어줬네?
어, 아우, 귀엽다. 뭐 컨셉 잘 잡으셨네.
어? 어, 아, 그러네? 내가 있어야 되네?
공일구 찍었어요.
찍었어요.
네. 네, 아, 어, 연락, 전화 하나 안 되잖아요.
어, 아, 저장돼 있구나. 아, 저장돼 있네.
예. 예.
아, 저장돼 있네.
예. 그 맞죠, 확실히?
꿀꿀선아 저장돼 있구나. 아, 저장돼 있네.
네, 알겠습니다.
저장했네.
아, 고맙습니다.
그리고, 어,
아무튼, 구천 분 계, 계시는데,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모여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또, 예, 둘이 이지랄하고 있다고 또 지랄들 하고 있는 그럴 것 같은데.
문자 하나 보내볼까? 방송하고 계셔? 혹시?
예, 예, 아니. 다 모여있는데, 다 모여 있어요. 어, 꺼졌어요? 그럼 저랑 같이 있을래요?
안 해, 안 해?
예, 꺼졌으면은 혼자 공허하잖아요, 솔직히.
뭐 하세요?
그럼 저, 저랑 다니시죠. 어차피 같은 팀이잖아요? 예. 나이가 근데.
뭐 하세요?
나이 스물한 살이요.
아, 아. 몇?
저 남순님 방송 많이 봐요.
아, 그래요? 저는 여덟이거든요. 아니, 아홉이거든요. 예. 되게 어리시네요.
아, 밤이 길다.
몇, 몇, 얼마나 하셨어요, 방송?
아까 집이라고 하는데 오지게 예쁘다. 아, 집.
예.
아,
선물은?
밤이 기네요. 이렇게 해야 되겠다. 밤이 기네요.
저는 뭐, 포옹도 괜찮은데. 어, 일단 좀 쓸까요? 예.
긴 밤이네요.
저희, 저희, 이거, 이거 꺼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긴 밤이에요. 아, 밤이 기네요.
지금 이거 다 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저 꺼야 되죠, 저희. 이쪽으로 오세요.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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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대장.
밤이 기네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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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아, 네, 예.
안녕하세요.
새로 영입됐어.
아, 진짜?
어, 어, 영입.
어, 오늘부터
자, 이거에 대해서 좀 말이 많더라고요. 새로 영입했다. 어, 뭐, 뭐지?
짧은 밤 칠만 원, 긴 밤 십이만 원.
그, 남아존, 남아존을 냅두고, 남아존은 신경 안 쓰고, 꿀꿀선아한테 내가 멘트를 족같이, 어, 쳐가지고, 약간 좀 멤버들한테 피해를 줬다. 약간 이런 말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 드립이었는데, 어.
가족?
이간질러들이 꽤 있더라고요.
아, 가족부야.
예.
어, 우리 근데 서야 될 것 같아. 어, 예.
아, 내가 본 건 아니고, 들었어. 들었어요.
근데, 그, 라, 그, 이, 어.
들었어. 난 들어, 누가 얘기해줬어.
야, 어디가 너?
음. 누구라고는 얘기 못하겠어요.
예, 예. 안 꺼도 된다고요?
갑방계 자주 보는 친구가 있어요.
아니, 컨텐츠 하라고요? 어.
자, 일단 좀 너, 너 넘어갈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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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 한 살이시래, 한 살.
어!
아, 진짜요?
방송 보고 있어요. 히읗 히읗.
저, 전화해도 돼요? 전화해도 돼요? 저 안 주무시면? 전화해도 되나요? 매니저 안 드렸어? 아, 진짜?
선생님 죄송한데 부금 꺼주세요. 아, 그 수익 좀, 그거 좀 수익 좀, 그 좀, 그 분위기 좀 맞춰서 수, 잠깐. 그 수익 좀, 예. 아, 수익 좀 잠깐. 아, 어쩔 수 없어요. 저는 또 그것도 그, 이게 뭐 하기 포기할 수 없습니다. 이게 부금충이라서. 아, 나는 이상형 월드컵 할 때 꿀꿀선아님이 저 그 전화 드려도 되나요? 지금? 아, 아니다, 아니다. 누굴 보고 이렇게 심장이 오랜만에 뛴 적은 처음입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아니, 지금 뭐 하세요?
아침도 아닌데 아침 드라마 찍고 있네. 주접 싸고 있네.
선아님, 선아님 나가셨나? 전화할게요. 받아주세요. 아이, 뭐, 뭘 부끄러워요.
어두스.
괜찮아요. 제가 번호를 알고 있었네요. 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그 뭐야. 안녕하세요. 그 반가웠습니다.
<laughs>
저, 아, 제 이렇게 그 오랜만에 이렇게 시- 설렌 적이 오랜만이라.
<laughs> 저도 방, 남순님 방송 많이 봤는데 오랜만인 건 아닌 것 같은데.
예. 아, 진짜요? 예, 아니 저는 그 이게 저는 선아님 이게 이쁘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 처음 이게 처음 뵀었고, 네.
<laughs>
안 그래도 제가 에이에스엠알 컨텐츠 하려고 했었거든요.
네.
정말 우연으로 선아님 번호를 따게 돼서 진짜 그 다행히도 할 수 있었으면
아, 어, 네, 좋아요.
좋겠는데 그 정말 기분이 좋아요.
그 에이에스엠알. 네.
저는
아, <laughs>
에이에스엠알 이렇게 같이 한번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어, 네, 좋죠.
음, 네.
에이에스엠알.
이 무슨 그 여기 나온다고 무조건 다 거기에 뭐 요가복을 입고 뭐 이렇게 거기 뭐 뭐 종이로 뽀뽀하고 뭐 이게 다 그러지 않아요. 사람에 맞게 성향에 맞게 뭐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아, 네네.
네. 아무튼 오늘 최대 수혜자이신데 저도 가끔 수혜를 이렇게 수혜를 받았을 때가 있거든요.
챕터 일 공감대 형성하기.
네네.
기분이 어떠세요?
아, 되게 기분 좋았어요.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또 재밌어 해주시고, 칭찬해주셔가지고, 그리고 되게 오늘 연예인들 보는 기분이었거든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아, 연예인이요?
네, 네, 되게 신기했어요.
어, 누가 제일,
<laughs> 아, 남수님도 그렇고, 그, 남아공 그 크루 분들도 다 그렇고, 네, 뭐, 지혜님이나 서현님이랑 다.
네? 아,
음, 거의 매니, 메이저분들은 거의 다 그렇게 보였어요.
아. 혹시 캠 설정이 뭐 방송하면서 아쉽다거나 조금 어, 더 이쁘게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 뭐 하시지 않죠?
아, 아, 맞아. 제가 캠이 완전 못 나와가지고. <laughs> 근데 제가 집이 좀 지방 쪽이어가지고.
네네네.
네.
어, 그거는 뭐 날짜를 뭐 보고 당장이 아니라 그러니까 뭐 날을 잡고 이렇게 하는 거죠.
아, <laughs>
저는 선아님 집이 마라도라고 해도 갈 수 있어요.
아, 정말요?
챕터 이 캠 설정 맞춰주기.
네.
아,
뭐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그 혹시 저는 하나 뭐 여쭤봐도 돼요?
네네.
그 남자 비제이 중에 어 저는 선아님에게 몇 등인가요?
네. 아, 남자 비제이 중에요?
네.
저 남자 비제이 분들을 거의 잘 몰라가지고.
네. 그래도 아는 사람 중에?
아, <laughs> 남수님? <laughs> 네, 남수님.
네. 네. 몇 등이에요?
어, 일 등?
일 등이요?
<laughs> 아, 제가 잘 몰, 다른 분들을 잘 몰라가지고.
괜찮아요. 몰라도 돼요. 뭐 알 필요 있나요? 아, 몰라. 저만 알고 있으면 되잖아요. 그죠?
네, 그쵸. <laughs>
예, 예. 아이, 그럼요. 예. 어, 어, 그, 뭐, 언제, 그러면 언제 시간 되세요?
아, 저 시간은 아직 잘 모르겠어요.
브금 때문에 에휴 열받는 중 일 단계.
어, 언제, 그러면, 아, 몰라요?
네.
<laughs>
많이 바쁘세요?
아니요, 별로 안 바쁜데,
네.
네, 많이 바쁘지 않은데 조금 여기까지 내려오시는 게 부담이 돼가지고, 그, 부, 아니, 불편하실까봐.
아, 어디 사시는지는 방송에서 공개했었나요?
근데 공개는 안 했는데, 근데 그렇게 서울에, 그, 수도권에서 멀진 않고, 조금 아래쪽이긴 해요.
네. 음, 음.
아, 근데 다음 달에 이사를 가가지고, 네, 집에, 어, 수도권 쪽으로 갈 생각이에요.
아, 네네네. 아, 어디로요? 아, 수도권?
네.
그럼 경기도 서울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네요?
네네네.
아, 다음 달에?
네.
어, 아니면은 뭐, 뭐, 이 비행기나 뭐, 케이티엑스 이용하셔야 된다면 제가 뭐 그 정도는 이렇게 뭐, 당연히 제트기라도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어, 어, 날짜가 아, 애매하지만 그래도 너무 기약 없는 것보다
네. 네.
어, 그 날짜 이렇게 좀 잡아주실 수 없을까요? 맞추, 맞출 수 있는데요?
어, 날짜는 어, 남수님이랑 따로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 아, 방송 외적으로?
네. 네.
음, 그럼 좀 방송 끌게요, 지금.
<laughs>
끄고, 좀, 좀 새벽이니까 좀 야심톡, 야, 야심톡 한번 할까요?
<laughs> 제가, 어,
챕터 쓰리 몰아붙이기.
원래 새벽에, 새벽에 통화하는 전화가 뭐 남녀 관계에 있어서 가장 좋은 대화가 오고 가죠?
언제가 될, 네. 아, <laughs>
알고 계시죠?
네. 끝, 끝, 그쵸? <laughs>
어, 그, 사장님 저 보실 때 어땠어요, 오늘?
어, 되게 그냥 신기했어요, 진짜.
어, 그냥 그 끝이에요. 근데 오늘 제가 좀 컨디션이 안 좋긴 했는데, 네.
아,
그래도 뭐, 그냥, 그냥 신기했어요?
아, 그냥, 네, 신기하고, 어, 어, 막 그냥 저에겐
네.
아오 그냥 사랑한다고 말해 아오.
막 이렇게 좀 메이저님들이, 메이저 그것이니까 저게 좀 먼 그런 것 같아가지고 그냥 신기하고 막 그런 생각밖에 없었어요.
아니, 뭐, 메이저가, 누가 메이저예요?
음, 그 막 그렇게 흔히 말하는 그런 거?
아프리카에, 아프리카에 철구 말고 메이저를 누구 꼽을 수 있어요?
<laughs>
철구 말고는 메이저가 누가 있나요? <laughs>
아, 남수님도 메이저시죠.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저는, <laughs> 예, 저는 뭐, 저는 뭐 아니에요, 그런 거. 예.
<laughs>
아무튼, 어, 많이 부담되시나요? 아, 아니면 혹시 누가 그 오늘 그 체육대회 있, 몇 시까지 있으셨어요?
어, 저 한 아홉 시, 열 시 정도까지요.
아홉 시, 열 시요? 그 누가 여기 옆에서 혹시 누구랑 어울렸어요?
네. 아, 저 지혜님이랑, 네.
아, 그 옆에서 이렇게 뭐 누가 살살 막 바람 넣고 그런 건 아니었죠? 남순이랑은 절대 하지 말아라, 뭐 약간.
아, 아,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전혀 없었어요.
아, 그런 건 아니었죠? 예, 예.
네. 그, 네, 지혜님이 챙겨주셔가지고 저 혼자 갔는데.
어, 예. 아, 그러니까 지혜랑 인사를 못했네. 어, 남자 비제이와 합동방송 해보신 적 있으세요?
<laughs> 아니요, 저는 합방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아, 그럼 많이 부담감이 있으신, 있겠네요. 그, 지금 방송 하신 지 되게 오래 안 되신 것 같은데?
네. 네, 이, 어제, 그저께가 이백 일이었어요.
아, 그저께 이백 일이었구나.
네.
어, 아무튼 뭐, 아무튼 그러면 기약 없는 날짜고, 날짜는 그러면 그렇게 할게요. 근데 하나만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네.
어, 그러면 이것만 약속해주세요. 남자 비제이와 합동방송은 저랑 처음으로 해주시는 것만 약속해주시면은 여기서 더 이상 보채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약속하신 거예요?
네.
그 기약이 언제가 됐든 그거는 기다려드릴 수 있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약속 받으, 약속하신 거예요?
네, 약속했어요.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그럼 안 자고 계속 이렇게 뭐 방송 시청하실 건가요?
아, 아니요. 저도 내일 일찍 일어나가지고, 네, 잠깐 보고 있었어요.
아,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러면은, 아무튼 팬가입 저도 하러 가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예, 감사드리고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아, 여러분, 남순님 방송 즐겁게 보시고, 다음에 뵐 수 있으면 봬요. <laughs>
음, 알겠습니다.
남아존 이 기는 한 명이야.
잘 주무시고 꿈에서 봐요.
네.
네, 들어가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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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본다는 소리잖아. 그걸 왜 물어봐 부끄부끄하게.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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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별별 이십일 꿀꿀써나 골뱅이 저장.
별, 검은 별이지, 씨부랄. 어?
난 행복합니다. 내 소중한 사랑, 그대가 있어 세상이 더 아름답죠. 난 행복합니다. 그대를 만난 것, 이 세상이 나에게 준 선물인 거죠. 나의